아, 더워. 수아야, 안 더워?
응, 너 더워?
기억나? 내가 저번에 내 이름 말해줬는데. 나 수아야, 이수아.
근데 어떻게 갑자기 연락했어?
아, 뭐 그냥 졸업사진 봤는데 너 있어서 생각나서 연락해봤지.
네, 저는 계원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이고 이번에 FRAME을 연출한 홍혜승입니다. 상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영화를 기획할 때부터 서로의 상처를 알아봐 주는 이야기를 만들고 싶어서 그 이야기를 키워드로 잡고 시나리오 작업 때부터 그 단어로부터 출발해서 영화를 만들어서 한 단어로 설명하면 상처가 될 것 같습니다. 영화를 제작하면서 모든 게 다 고민스러웠던 게 사실이고 제일 고민스러웠던 거는 코로나 때문에 촬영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대사가 거의 없고 나레이션이 많이 나오는 시나리오를 써서 그 점에서 주변 사람들이 다 저를 말렸거든요. 이렇게 하면 보편적이지 못할 거다, 대중적이지 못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어서 그 점에 있어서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보편적으로 가야 될지 저만의 도전으로 새로운 거를 만들어 봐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모든 장면이 저한테 다 소중한데 그 중에서도 수아랑 진서랑 사진을 보면서 대화하는 장면이 있어요. 그때 이제 수아의 동생 얘기가 처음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서 수아의 표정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아의 감정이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첫 번째 장면이어서 그 장면이 제일 저한테 중요한 의미가 됐던 것 같고 그 장면을 찍은 장소가 해가 들어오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 장소였거든요. 그래서 스태프들하고 같이 가서 매번 햇빛이 언제 들어오고 얼마나 들어오고 하는 거를 확인해서 찍었던 장면이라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영화에서 진서 캐릭터가 앞으로 걸어가고 옆에서 카메라가 팔로우하면서 따라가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이제 찍어야 되는데 짐벌만 드니까 엄청 흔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스케이트보드를 가지고 와서 촬영 감독이 짐벌을 들고 스케이트보드 위에 올라가서 그 장면을 따라가면서 찍다가 촬영 감독이 카메라를 들고 뒤로 떨어지는 사고가 났는데 그때 이제 카메라를 살리고 촬영 감독이 좀 다쳤던 그런 기억이 가장 촬영 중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지금 시대가 소통이 많이 단절되고 직접적으로 사람을 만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SNS를 통해서 모르는 사람하고 채팅을 하는 캐릭터를 통해서의 외로움도 표현하고 싶었고, 그러던 중에 자기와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을 만나면서 그 안에서 생기는 위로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이번 영화 프레임을 만들면서 가장 많이 봤던 영화인데 고스트 스토리라는 영화를 제가 제일 가장 좋아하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고요. 이 영화는 고스트라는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표정이나 대사를 할 수 없는 캐릭터가 감정을 전달하는 이야기여서 그 점에 있어서 되게 흥미로운 점이 많았고, 그리고 시간에 관한 이야기, 사람 간의 관계에 관한 이야기여서 이 영화가 지금 시대에 많이 위로가 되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는 고스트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. 제 작품을 온라인으로 상영한 게 4번이 조금 넘은 것 같은데, 오프라인 영화제보다 관객분들의 감정을 같이 느낄 수 없다는 것에 있어서 단점만 생각을 했었는데 계속해서 온라인 영화제를 진행하다 보니까 댓글을 통해서도 감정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글을 통해서 감정을 받는다는 것도 다른 일이고 더 자세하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에 있어서는 온라인 상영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 게 저한테는 좀 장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. 프레임 정말 많은 친구들이 함께 더운 여름날에 함께 찍은 영화입니다. 부족한 점이 아직 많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느껴지는 캐릭터들의 감정을 온전하게 잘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